네, 안녕하세요. 손가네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날 서울시에서 발표된 보도자료인데요. 모아타운 세건 통합심의 통과라는 겁니다. 그래서 금천구, 송파구, 가락동, 양천구, 신월동이 있다고 해서 이 지역들을 저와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곳들이 이렇게 모아타운이 되고 지정이 됐는지 케이스 스터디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같이 눈도장 찍을 겸 해서 살펴보도록 하시죠. 자, 첫째, 금천구 시흥 삼, 삼동 구백오십 번지. 자, 여기 밑에 보면은 이렇게 조감도도 있어요. 조감도도 있고, 자, 우선 지도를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면, 자, 이 지역 아세요? 석수역 앞쪽에? 석수역 앞쪽에. 이 지역은 이제 옛날부터 여기는 언젠가 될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, 이렇게 모아타운으로 지정이 됐네요. 재개발 되는 거고, 여기도 이렇게 다 재개발할 곳들이죠. 이렇게 해서 석수동, 석수역 일대가 아주 이제 십 년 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모를 지역으로 이제 천지개벽 한다는 거고, 시간이 그래도 많이 필요할 거예요. 모아타운 이런 거 보면. 음. 그리고, 그리고 다음 지역을 한번 볼까요? 음, 요렇게 개발을 한다는 겁니다. 이거는 이제 모아타운이라고 하면 기존 블록별로 해가지고 개발을 한다고 하지만, 여기는 거의 뭐 아파트 단지가 뭐 일, 이, 삼 동으로, 아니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 이렇게 구분이 돼서 거의 뭐 재개발식으로 해서 진행이 되는 걸로 보이죠. 그리고 송파구 가락동, 아이고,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. 송파구 가락동 오 번지. 아, 여기 소규모 재건축이네요. 소규모 재건축. 이 아파트 한 단지를 어, 이렇게 쪼개서 좀 더 올려가지고 고밀 개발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신월동 칠십 다시 삼 번지. 아, 여기도 어, 소규모 재건축 수준이네요. 아, 계속 재개발을 하겠다는 겁니다. 이 영공연립도 같이 어, 아마 여섯 필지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음, 여기 뭐 하나가 빠지나요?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 블럭이 이렇게 개발이 될 거다라는 것 같아요. 왜 여섯 필지니까 맞네요. 이거 빼고 이거 왜 여섯 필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렇게 아파트가 된다는 거죠. 여기서 이제 참고차 말씀드릴 거는, 그러면 여기가 아파트가 되면 시세가 어떻게 될까? 그러면 이 옆에 서울가든 좀 따, 따라가지 않을까요? 이거보다 좀 더 높거나 비슷하지 않을까요? 여기까지는 쫓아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음? 그렇다는 거죠. 그렇게 이제 비교해 볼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들도 여기를 보시면서 이런 것들을 초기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을 좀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, 제가 그리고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강의 수강생분들에게는 평생 상담권도 드리고, 그리고 제가 입찰하지 못하는 물건들을 사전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가지고 여러분 중에 한 분이 입찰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드리기도 해요. 수익률표까지 다 제공을 해드리니까 음, 이만한 혜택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